음, 야래 야래. 피망마켓에서 노트북을 열어온 지 한 달이 넘어가는데 아직도 연락이 하나 없다니. 미미짱 피규어 사려면 얼른 돈 구해야 되는데.
님아, 노트북 혹시 다른 거랑 교환도 가능? 진짜 귀한 건데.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이라 구하고 싶어도 이젠 못 구함.
응? 귀한 것이라면 어떤?
이천이십 년 공기! 이젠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함. 님은 특별히 두 봉지 드릴게요.
한 번만 더 저를 자극하신다면 그땐 참지 않겠습니다.
아, 농담이고 혹시 쓰리디 프린터랑 교환 가능해요?
마법카드 발동! 마의 안개비, 필드 위에 안개가 섞인 비를 뿌린다! 다시 말해 필드는 안개가 자욱한 먹구름으로 뒤덮여서 움직일 수 없게 되고 몬스터는 그대로 battle phase 종료!
어이 어이 수다쿤, 이 정도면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겠군. 역시 이 구역의 duelist다워. 아, 근데 저 뒤에 엄청난 존재감을 내뿜는 저것은 뭐지?
<laughs> 도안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만들 수 있는 이 쓰리디 프린터를 말하는 건가?
오, 무엇이든지 만들 수 있다니. 그렇다면 여자친구도 만들 수 있는 건가?
아유, 내가 이거 자랑 같아서 말 안 하려다가, 아이 그래도 소식은 좀 알려야 될 것 같아서. 우리 아들 영수 있잖아. 이번에 토마토대 붙었어. 아이 그래, 축하해. 아, 우리 수다는 이번 학기도 올 에이뿔이라서 또 장학금을 다 따네. 아유 참, 내가 등록금을 내주고 싶어도 내질 못해. 우, 우리 영수는 그 경쟁률이 엄청 심한 토마토 경영학과 있지? 거길 들어갔어. 아이 그래, 축하해 축하해. 아 맞다, 우리 수다는 있지? 그 먹이업 중에 고드컴퍼니라고 알지? 거기 특채 때 뽑아갈 거라고 면접 볼 필요 없이 졸업하면 바로 연락하라고 기다리고 있다니까. 예, 수다야, 이모랑 이모부 가신단다. 아, 나와서 인사해. 아이고 참, 우리 아들도 공부하느라 바쁜가 보다. 아들 적당히 쉬어가면서 해도 된다니까.
역시 비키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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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중세기사 갑옷으로. 어머니는 왜 갑자기 거기서 물려셔가지고. 미미짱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는 신이시여, 제 말을 듣고 계시다면 부디 소원 하나만 들어주십시오. 제 소원은 그저 평면 속에 갇힌 미미짱이 아닌 실제 미미짱과 함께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미미짱!
수다님, 일어나 보세요.
어, 여기가 어디? 당신은 미미짱?
수다님, 요즘 저 말고 다른 캐릭터를 좋아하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저만 사랑하신다고 해놓고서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죠?
조또마테 미미짱! 아주 큰 오해를 하고 있군. 그 피규어는 사실 미미짱을 만든 거야. 내 맘속엔 언제나 미미짱뿐인걸.
그게 정말이세요? 잠시나마 수다님을 오해했던 제가 부끄럽네요. 수다님께 사과하는 의미로 소원을 하나 들어드릴게요.
어, 어, 미미짱! 어디 가는 거야? 미미짱! 미미짱!
하, 약발이 꿈이었던 건가? 그래도 잠깐이나마 미미짱과 대화를 했다니 기분이 기모찌 않을까? 어, 어머니, 요즘 다이어트를 하신다더니 지금 보기 딱 좋습니다. 근데 그 염색은 좀 나이에 안 맞는 그런 마치 미미짱 머리색과 같다. 설, 설마 미, 미미짱? <laughs> 어이 어이, 정말 꿈이 아니었던 건가? 미미짱이 정말 내 소원을 들어준 거야. 미미짱! 미미짱!
<laughs> 수다님, 저도 당신과 함께 하기를 쭉 기다려왔습니다. 앞으로 영원히 함께 하길. <laughs>